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줄게요. 내 안에 있는 마음 살짝 꺼내보니 예수님 사랑 가득 담겨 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줄게요. 예수님 사랑해요. 정말로 예수님 사랑해요. 언제나 변하지 않는 예수님 사랑 꼭꼭 담아줄게요. 꼭꼭 담아줄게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따뜻한 햇볕 우리에게 주시고 시원한 바람 주시는 채소 과일 온갖 곡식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따뜻한 사랑 우리에게 주시고 풍성한 은혜 주시는 키와 몸과 믿음 지혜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눈은 반짝반짝, 귀는 쫑긋쫑긋, 입은 쉿쉿 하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들려줄게요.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말씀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바울이 똑똑하니까 바울의 가르침을 따를 거야. 뭐라고? 말도 안 돼. 베드로가 최고지. 흥, 우리는 너희랑 말 안 할 거야. 우리도 너희랑 안 놀 거야. 어머, 미움이 가득한 소리가 들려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서로 편을 가르고 자기들이 최고라면서 싸웠어요. 이런, 어떡하지? 서로 싸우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텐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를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이 쓴 편지를 읽어줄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그러니 여러분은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거룩하게 살아야 해요. 바울은 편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어요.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 안에 계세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소중해요. 나도 소중하고 친구도 소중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를 보세요. 너희랑 말하기 싫어. 너희랑 안 놀 거야. 이렇게 서로 싸우고 미워하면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게 될까요? 아야, 아야, 하나님의 성전이 망가져요. 하나님의 성전이 아파요. 하나님의 마음도 슬퍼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미워했던 마음을 회개하며 기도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예배해요. 그러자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졌어요. 우와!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해졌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인 나를 소중히 여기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친구를 바라보았어요. 친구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인 친구를 소중히 여길 거예요. 토닥토닥 사랑해. 친구를 이해할 수 있어요. 친구야, 우리 같이 하자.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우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달라졌어요. 그러자 친구의 마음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졌어요. 친구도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친구도 말씀 읽고 찬양하고 예배해요. 나도 친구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해졌어요. 나도 친구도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나도 친구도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고린도 교인들은 이렇게 서로 서로 소중히 여기며 사이좋게 지냈어요.
하나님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 마음속에도 계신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나도 하나님의 성전, 친구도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인 나를 소중히 여겨야 해요. 하나님의 성전인 친구도 소중히 여겨야 해요. 사랑해, 칭찬해, 함께 놀자, 같이 하자. 이렇게 나와 친구를 서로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날마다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손 꼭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나와 내 친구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서로 소중히 여기면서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자녀가 헌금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지도해 주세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아멘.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말씀 적용놀이. 오늘의 말씀 적용놀이는 감사나무 만들기입니다. 다음 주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오늘 감사나무를 만들어 보면서 다음 주까지 한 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계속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갈색 색깔 도화지, 여러 가지 모양 포스트잇이나 색종이, 가위, 풀, 펜이 필요합니다. 먼저 갈색 도화지에 손을 이렇게 올리고 손과 손목까지 모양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손 모양을 따라 가위로 싹둑싹둑 자르면 나무가 만들어져요.
하트나 별 등 모양이 있는 포스트잇을 사용해서 예쁘게 나뭇잎을 꾸며주세요. 포스트잇이 없다면 색종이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잘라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 나뭇잎을 예쁘게 예쁘게 붙여주세요. 짜잔! 감사나무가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나뭇잎에 감사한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며 적어봅시다. 행복한 가정을 주신 것도 감사, 예쁜 자녀를 주신 것도 감사, 좋은 교회를 주신 것도 감사, 건강한 몸을 주신 것도 감사. 이렇게 한 주 동안 셀 수도 없이 많은 감사 제목들을 찾아보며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하는 영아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나요? 몸이 자라듯 믿음도 쑥쑥 자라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을 계속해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 행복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